하루 뭐 하는데? 아, 근데 진짜 하루 이런 옷 어디서 주워 입고 올 것 같지 않아요, 여러분? <laughs> 저런 분홍색 노란색 있는 속옷? <laughs> 어디서 저런 거 주워 입어 올 것 같아, 하루.
あらあら、気づかれてしまったわ、ミノト。
잠깐만, 마코토잖아!
日の江姉様。
잠깐만, 목소리 마코토인데요?
完璧に気配を消していたのに。
뭐야, 마코토잖아.
完璧な忍び足だってのに。
마코토잖아. 뭐야.
さすがはカムラの里でも指折 りのつわもの。
아니, 사토리나가 여기서 나온다고?
勝手に入ってきちゃダメ。
마코토!
嫌ですわ。同じ里のよしみ、家族のようなものじゃないですか。
마코토잖아.
そんなことより出発いたしましょ う。
똑같네. 아, 내가 니지마 마코토 목소리 듣고 못 알아듣겠어. 저 확실해요. <laughs> 저 마코토 성우는 진짜 한 글자만 들어도 알아들어요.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 성우들은 한 글자만 들어도 알아들어.
もう一本も切り刻むぞ。
나 왜 후타바 목소리가 들리냐? 유키 아오이 같은데 이거?
あの男のためか。
근데 이렇게 비싼 성우를 쓸 리가 없잖아.
哀れだね。
아, 근데 뭐 저 티란한테도 요스케 쓰고 있는 거 보면 비싼 성우 쓸 것 같기도 하고. 내 눈앞에 요스케 쓰고 있는데 뭐 성우. 아니 잠깐만. <laughs> 님들 진짜 유유키 아오이였어. 미친. <laughs> 방금 검색해봤는데 진짜 유유키 아오이 맞잖아. 후타바 성우였네 진짜로.